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이거 몇 과죠? 네, 7과 문법 두 번째 파트 사역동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녁 10시 반이 되었고요. 저는 지금 대학원 수업이 끝나고 집에 와서 아직 씻지도 못하고요. 네, 이렇게 지금 수업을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네, 좀 살짝 좀 피곤해서 좀 잠이 오네요. 살짝. <laughs> 네, 잠이 오는데 이제 그 잠을 조금 참아보고 우리 같이 문법 공부해 봅시다. 시험 100점 맞아야죠. 그죠? 자, 그래서 사역동사라는 건요, 뭐 기본적으로 뭐 시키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키다. 근데 시키다에서도 이제 뭐 다양한 의미로 사용이 되는데, 네, 같이 한번 살펴보게요. 네, 사역동사라는 건요, 대표적으로 세 가지 뭐가 있다? Let, make, have. 뭐다? Let, make, have. 뭐? Let, make, have. 이해되십니까? 사역동사 let, make, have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그 전까지 우리가 몇 형식 동사 배웠죠? 오형식 동사 배웠어요. 그래서 오형식 동사 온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올 수 있고 목적격 보어로는 형용사나 명사가 올 수 있다. 이렇게 지금까지 우리가 배웠죠. 그쵸? 근데 사역동사, 자, 이 사역동사도요, 마찬가지로 문장 형식은 오형식입니다. 동사, 사역동사 오고 목적어 오고 목적격 보어가 오는데, 자, 이 목적격 보어로서 품사가 무슨 원형이 온다? 아, 동사 원형이 온다. 오케이? 자, 이 R이 동사 원형을 뜻하는 겁니다. 이 root일 겁니다. 아무튼 네, 동사 원형을 R로 표시할게요. 아무튼 자, 사역동사는요, 동사 오고요. 목적어 오고 목적격 보어로 뭐가 온다고? 아, 동사 원형이 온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사역동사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let, make, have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let, make, have 지금 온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사역동사라는 건요. 자, 뭐뭐 하게 하는 거고 시키는 겁니다. 의미가 시키는 건데, 자, 형식은 어떻게 돼? 주어 왔고요. 동사 왔고요. 목적어 왔고요. 목적격 보어가 왔고요. 근데 품사는 뭐다? 아, 동사 원형이 온다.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자, 사역동사 세 가지 뭐 있다고? Let, make, have가 있다고요. 그러면은 이 let, make, have 둘 그냥 똑같이 통용적으로 그냥 시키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지만 약간의 의미 차이가 있겠죠. 그 의미 차이가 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let은요, 허락하는 겁니다. 허락. 뭐 하는 거라고? 허락하는 거예요. Let me alone. 나 좀 혼자 있게 해줘라. 이렇게 좀 허락을 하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그 다음에 make는요. Make가 원래 무슨 뜻이야? 만들다지. 그치? 뭔가 내가 힘을 가해서 만드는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강제가 들어간 거야. 강제.
강제적으로 뭔가 시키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너의 엄마가 숙제하라고 시키는 거죠. 그렇죠? My mom makes me do my homework. 뭐 이런 식으로. 이해되십니까? 그 다음에 have는요. Have도 약간 시키다이긴 하지만요. 이 시키다에서도 약간 좀 부탁하는 겁니다. 내 차를 수리를 부탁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내 차를 수리를 시켰다라는 거는 뭔가 부탁을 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때 have는 뭔가 부탁을 하는 거고요. Make는 뭔가 강제 시키는 거고요. 뭐뭐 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야. 내가 힘을 써서. 그 다음에 let은 허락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예문부터 볼게요. 자, Jane's parents let her go shopping with her friend. 자, 제인의 부모님은요, 뭐 했습니까? 뭐뭐 하게 내버려뒀죠? 자, 그녀를 어떻게 하게? 가도록 하죠. 어디를 가도록 한 겁니까? 쇼핑을 가도록 허락한 거죠. 그러니까 이때 let은 뭔가 허락의 의미다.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지금 동사 원형이 온 거 잘 체크하시고요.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자, 허락하다. 자, 이 let을 이제 대신해서 이제 허락하다라는 이 allow로 바꿔서 쓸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이 allow가 무슨 뜻이라고요? 허락하다예요. 이 let의 의미에 허락하다라는 이 의미가 내포되어 있으니까 이 let 대신에 allow를 쓸 수가 있다. 근데 allow의 또 특징은 뭡니까? 자, allow의 특징은요. 자, allow 동사 왔습니다. 그 다음에 목적어 왔죠? 그 다음 목적격 보어로 품사가 뭐가 왔습니까? To부정사가 왔네. 자, allow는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를 갖습니다. 이 대표적인 동사예요, allow가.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요. 자, he let me use his pen. 자, 그는요, 내가 사용할 수 있게 해줬죠? 그의 펜을요. 그쵸? 그럼 이거를 allow를 사용해서 바꿔봐. 그러면은 he allowed me. 자, 뭐 하도록? To use 하도록. 이해되십니까? 이때 목적격 보어로서 to 부정사가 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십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My father made me study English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 아빠는요, 뭐 했습니까? 시켰죠. 나를요, 뭘 시킨 겁니까? 공부하도록 시킨 겁니다. 영어를. 자, 이때도 동사 원형 잘 왔고요. 그 다음에 이때 make는 뭔가 강제적으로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 make가 오는 게 맞고. 그다음 마지막 예문, I had him cut the paper. 자, 나는요, 하게 시킨 겁니다. 자, 그를, 자, 뭐 하게 시킨 겁니까? 자르라고 시킨 겁니다. 종이를 자르라고 시켰다. 자, 이때 had는 뭔가 이제 강제적으로 종이를 자르라고 이렇게 시켰다기보다는 이거 좀 잘라달라고 조금 부탁을 한 거죠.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여기까지, 자, 지금까지의 핵심 내용이 뭡니까? 아, 보통 5형식 동사는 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오는데, 자, 형용사나 명사가 와. 일반 보통 5형식 동사는, 5형식 문장들은. 근데 사역동사는 어떻게 달랐더라? 아, 동사 오고 목적어 오고 목적격 보어 형식은 똑같은데, 아, 목적격 보어로서 동사 원형이 온다. 그쵸? 근데 아까 allow는 목적격 보어로 무슨 부정사? 아, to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갖는다. 이렇게 딱딱딱 정리하고 넘어가십시오. 이해되십니까? 이게 다예요. 별거 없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준사역 동사입니다. 준사역 동사. 자, 준이라는 건요, 이도저도 아니란 얘기야. 뭐라고? 이도저도 아니다. 준이라는 건. 왜 우리가 보통 이제 입덕한 순간을 우리는 덕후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입덕 아닌 사람, 그냥 겉으로만 하는 사람을 우리는 muggle이라고 하죠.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이 중간 다리를 뭐라고 합니까? 아, 우리는 입덕 부정기라고 합니다. 그쵸? 입덕 부정기. 이 입덕 부정기 상태를 우리는 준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는요, 아직 시즈니는 아닙니다. 시즈니가 무슨 뜻이냐면요, 그 NCT 팬클럽 이름을 우리는 시즈니라고 하는데요. 저는 아직까지 시즈니는 아니고 저는 준 시즈니 단계입니다. 예. 뭐 거의 입덕문에 뭐 거의 입덕문에 뭐 두드렸다고 보면 되지만 저는 아직도 준 시즈니라고 주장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뻘소리였고요. 자, 준이 이제 무슨 뜻인지 알겠지? 어, 그치? 자, 그러면 준사역동사에는 종류가 뭐가 있다? 아, help랑 get이 있다. 자, 아까 사역동사 세 가지 기억나니? 그게 뭐였어? Let, make, have였어요. Let, make, have였어요. 근데 준사역동사는 help랑 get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잘 정리하고 가세요. 자, 그래서 자, 목적어, 목적격 보어 관계가 능동일 때, 자, 능동일 때 help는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하고요. 그 다음에 또 끊어. 그 다음에 get은요, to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것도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 자, help. Help는요, 동사오고요. 그 다음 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가 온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get은요, 자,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자, 뭘 취한다고 했습니까? To부정사를 취한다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자, 첫 번째 예문 봅시다. 자, my brother, 나의 동생은요, 도왔죠. 나를. 근데 나가 뭐 하는 걸 도와준 겁니까? 푸는 걸 도와준 겁니다. 수학 문제를 푸는 걸 도와줬다. 이때 to solve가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to부정사가 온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자, 미스 스미스는요, 시킨 거죠. 우리를 뭐 하도록 시킨 겁니까? To clean, 청소하라고 시켰습니다. 교실을요. 그러니까 이때는 동사 원형이 아니고 to clean이 온다. 왜? get이니까. 응? 자, get은 to부정사 쓴다고 했어요. 근데 help는요, 되게 신기한 게 help는 그냥 다 돼요. 다 돼요. 자, help는요, 뭐 참고하세요. 그냥 help 다음에요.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오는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 자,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한다고 해봅시다. 자, help는요, to부정사 생략 가능하고요. 그쵸? 동사 와도 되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 생략하고 바로 동사 올 수도 있고요. 그러면 뭐 help, 뭐 목적어, 뭐 이런 식으로 올 수도 있습니다. 자, 뭐 아무튼 help는요, 너네들 수준에서는 help 다음에 to부정사도 올 수 있고 그 to부정사를 생략할 수도 있다. 그냥 동사 원형이 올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팁을 보면요. 자, have랑 get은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수동의 관계일 때 목적격 보어로 과거 분사가 온다는 것을 기억해라 라고 했습니다. 자, 아까 have가 목적격 관계가 능동일 때는, 그치? 능동일 때는 to부정사나 아니면 이제 to를 생략한 그냥 동사 원형이 오죠. 이때는 능동이란 얘긴데, 그러면 수동일 때의 경우를 한번 보자. 예문을 보는 게 빨라. 자, 첫 번째, I had my teeth pulled라고 했습니다. 자, 나는 내 이빨을, 내 이를 뭐 하게 했습니까? 뽑게 했다는 거죠. 그쵸? 봐봐. 만약에 my teeth pull이라고 왔다고 해보자. 자, 그러면은 이게 능동 관계인데, 자, 그러면 이 teeth가, 뭔 살아있는 생명체도 아니고 지가 으짜 일어나서 지가 뽑는 겁니까? 아니죠. 이 teeth는 지가 뽑혀지는 입장인 거지. 그치? 그러니까 수동태 PP 형태인 pulled가 와야 되는 겁니다. 그치? 이 PP가 원래 된 진이라는 의미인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얘는 수동 관계이니까 pulled, PP가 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해석을 잘하면 돼, 해석. 항상 모든 베이스는요, 문법 스킬도 스킬이지만 시간 단축을 위해 문법 스킬도 가끔 발휘하면 좋죠. 근데 모든 기본 베이스는 뭘 깔고 간다? 해석을 깔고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두 번째는 I got my bike fixed라고 했습니다. 자, 나는요, 내 자전거를 고치게 한 거겠죠. 고치게 한 거겠죠. 내 자전거가 생명체는 아니지 않습니까? 지가 으짜 일어나가지고 막 지를 고치진 않겠지. 자전거가. 그치? 자전거가 고침을 당한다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당한다라는 표현이 조금 뭐 그럴 수는 있겠지만요. 아무튼 고쳐지는 거죠. 수동인 거죠. 그쵸? 그러니까 아, PP 형태가 온다. 이해되십니까? 네, 아무튼 네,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채권 문제 빠르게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을 고르라고 했습니다. 자, 선생님이 항상 문제 풀 때 어떻게 풀었니, 얘들아? 괄호 안에 알맞은 걸 고르라고 했지. 그치? 알맞은 에다가 동그라미를 치시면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정말 천재들이 많은가 봐. 그냥 눈으로만 읽고 이런 표시를 안 해. 그리고 꼭 틀린 거를 막 골라오고 막 객관식에서 막 그럽니다. 알맞은 거 고르라 했는데 틀린 거 골라와. 문제 잘못 읽었어요. 뭐 잘 못 읽었어요. 이럽니다. 그거는 니들 인생이고 알아서 하십시오. 근데 조금 본인이 실수를 많이 한다 그러면은 이런 전략을 써야죠. 그렇죠? strategy라고 하죠. 전략을. 전략을 쓰셔야죠. 아무튼 잔소리 해봤고요. 네, 첫 번째 문장. 자, my mother let me. 자, 사역동사 왔지. 그 다음에 목적 왔어. 목적격 보어로 뭐가 와야겠어? 동사 원형이 와야겠지. 그쵸? 그 다음 두 번째, Our teacher helped us study hard입니다. 자, 나의 선생님은요, 도왔죠? 우리를 자, 뭐 하도록? 공부하는 것을 도왔습니다. 얘도 동사 원형이 오겠죠. help는 동사 원형이나 아니면은 to부정사가 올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그 다음 우리말에 맞게 뭐 괄호 안에 단어들을 바르게 배열하라고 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일찍 가도록 허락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는 뭐 했다고요? 허락했대요. 그러니까 let이겠죠. 근데 누구를 허락한 거야? 우리를 허락했죠. 근데 우리가 뭐 하도록? 떠나도록 허락했죠. 근데 어떻게? 일찍 떠나라고 했습니다. 이거 해석만 잘하면 영작은 그냥 개껌이죠. 자, 그 다음에 3번. 다음 문장에서 어법상 어색한 부분을 바르게 찾아 고쳐 쓰라고 했습니다. 자, 그녀는요, 나를 뭐하게 한 겁니까? 움직이게 했는데, 자, 사역동사 let make have는 목적격 보어로 뭐가 옵니까? 동사 원형이 오죠. 그러니까 to를 지워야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말에 맞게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라고 했습니다. 자, 나는 내 머리를 깎았대요. 자, 나는 내 머리를 어떻게 했다? Cut 했다. 동사 원형이 와야겠죠. 목적격 보어입니다, 얘가. 그 다음에 나는 그 영화는 나를 울게 만들었다. 자, 그 영화는요, 뭐 했다고요? 나를요, 뭐 하게? 울게 만들었다. cry 동사 원형 와야겠죠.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그 다음에 8과 문법으로 내일 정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 항상 건강 조심하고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